안녕. <laughs> 자, 우리가 오늘은 디지털 노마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음, 다들 디지털 노마드를 뭐 전문적으로 하거나 몇 년 동안 하거나 해온 건 아니지만 각자 뭐 여행을 다니거나 아니면 워킹 vacation으로 좀 휴가 겸 일을 하러 떠난 경험들이 좀 있어서 그런 얘기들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디지털 노마드에 대해서 좀 정의를 하고, 사실 개념 자체가 어, 지금 우리가 얘기하려는 것보단 조금 더 높, 넓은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명확하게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 재택근무와 디지털 노마드의 차이, 요 두 개가 혹시 뭔지 아시는 분?
외국으로 간다.
<laughs> 어쨌건 재택근무는 내가 일하는 장소가 집인 거잖아. 어, 재택근무는 내가 일하는 장소가 집인 건데, 디지털 노마드인 경우는 내가 꼭 여행을 가서 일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외국에 가서 일을 했다가 정의가 아니라 내가 언제 어디에서 일을 할 수 있는지 정할 수 있다. 이게 좀 더 명확한 개념인 것 같아요. 어, 내가 그게 집이건 사무실이건 아니면 여행지건 coworking space건 상관없이 내가 일하고 싶은 시간에 일하고 싶은 장소를 정할 수 있다가 디지털 노마드의 핵심이라고 보는데, 우리가 그 넓은 분야를 모두 다 커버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오늘은 조금 더 여행지에 가서 여행지 coworking space건 아니면 여행지 카페건 그쪽에서 일하던 경험이라던가 그쪽에서 일했던 거의 장단점들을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각자 어, 어디서 노마드 해봤었는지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쓰리 컴퍼니에서 인턴 했을 때 어, 인도에서 한 달간 약간 인턴처럼 했던 경험이 있었, 있습니다.
어, 나는 어, 최근에 이제 회사가 반년쯤 전부터 원격 근무를 채택을 해서 이제 집에, 집이나 근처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일이나 휴식 이런 게 분리도 좀 잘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좀 스스로 좀 퍼포먼스 저하가 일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뭐 결국은 약간 멘탈이 약간 아, 좀 리프레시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다가 어, 저도 비슷하게 저는 실리콘밸리 출장을 갔었는데 그때 이제 도유진님께서 많이 도와주셨는데 어, 그 이후에 One Way Ticket이라는 다큐멘터리, 디지털 노마드에 관한 다큐멘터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셔가지고 이게 아 이런 이런 형태의 삶이 있구나, 이런 형태로 일을 하면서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는 경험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지금 약간 뭔가 당장 약간 좀 퍼포먼스도 안 나오고 이런 상황을 좀, 좀 리프레시를 하면서 해외를 다니면서 하면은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노마드 리스트라고 디지털 노마드를 하기 좋은 장소들을 이렇게 랭킹을 매겨주고 뭐 물가나 인터넷 속도 이런 것들을 비교해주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 치앙마이가 일 등으로 올라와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어딘가를 가면 이제 치앙마이를 먼저 가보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뭔가 바다가 필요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바다가 있으면서 적당한 물가에 그런 장소를 찾아보니까 발리가 나왔고, 그래서 일단 저는 발리에 한 달을 한번 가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바다가 있어야겠다고 생각한 것도 도유진님 역할이 좀 있는 거 아니야?
사실 도유진님이 그 주로 이제 발리, 우붓 이런 쪽을 많이 조명을 해주셔서 지금 약간 디지털 노마드 하면은 약간 아주 좋은 쪽의 이미지로는 해변에서 뭐 서핑을 하면서 뭐 이렇게 과일 주스를 마시면서 맥주를 마시면서 이렇게 코딩을 하고 이런 걸 떠올려서 이제 그런 이미지 때문에 이제 발리에 많이 혹한 것 같아요.
음.
도유진 님이 근데 어떤 분이시죠?
그 디지털 노마드 초창기에 우리나라에 좀 많이 그 문화 자체를 소개를 하고 어, 그런 거에 관심을 빠르게 보이셨던 분이고 그분이 다큐멘터리도 찍고 책도 내고 해가지고 어, 디지털 노마드 쪽에서 유명하신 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약간 evangelist 같은
음, 음,
Evangelist.
느낌이죠.
evangelist라고.
그러면은 사실 성원이나 호성이나 둘, 나나 다 발리 엄청난 팬이기 때문에 말이 좀 겹칠 수 있는데 <laughs> 성원, 성원이도 그러면은 어디서 노마드를 했었는지 얘기해
음.
음흠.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스타트업에서 있던 게 뭐 호성이랑 같이 있었던 시기만큼 겹치는 거니까 한 팔 년 정도가 됐는데 초창기부터 항상 해외 서비스를 목표로 달려왔어. 글로벌 서비스를 목표로 달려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출장을 가거나 할 일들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팔 년 전쯤, 칠 년 전쯤에는 디지털 노마드라고 딱 명명되어 있지는 않았던 그런 그 시기에 근데 coworking space가 미국에서 막 벌어지고 있던 시기에 처음 coworking space에서 일을 좀 해봤어. 한 달 정도만 계약을 하고 그 coworking space에서 한 달간 일을 하면서 그 공간 자체도 너무 좋은 거야. 되게 공장 같은 곳에서 사람들이 모여 있고 딱 coworking space의 딱 초창기 딱 그 이미지 버전. 거기에서 외국에서 나가가지고 거기서 일도 하다가 좀 피곤하면은 딴 데 카페 가서 일도 좀 하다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게 내 첫 어, 디지털 노마드 경험인 것 같고 그걸 계기로 이제 좀 많이 돌아다니려고 했었고 게다가 우리는 서연이랑 나랑 이제 부부로서 같이 돌아다닐 수 있는 자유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자- 작년에도 하와이에 가서 한 일주일인가 이주일 정도 휴가 정도를 내서 아예 쉬다가 나머지 거기에다 일주일 정도나 한 십 일 정도를 붙여서 거기서 일을 하다가 왔지.
음.
이런 것들도 디지털 노마드의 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난번에 인도에 갔을 때 인도에서도 우리 그 중심 지역이 델리인데 벵갈루루 지역으로 잠깐 한 일주일 정도만 나갔다 왔어. 그냥 너무 지쳐서 델리라는 곳이 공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지쳐서 어, 어, 벵갈루루를 갔다 왔는데 벵갈루루가 아무래도 인도에서 아이티 중심지잖아. 그래서 coworking space도 많고 그런 문화 자체가 너무 달라서 아, 되게 힐링을 하면서 업무 집중도도 훨씬 높아졌었고 그리고 그 인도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길에 또 휴가를 잠깐 낸 다음에 어 그리고 일할 시간도 좀 붙여서 발리에서 coworking space도 좀 거기에서 일도 좀 하고 그랬었지.
어느 오빠도 경험이 있다면 말씀해 주실래요?
어, 나는 경험이 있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다만 되게 그런 거에 동경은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물론 여행은 은근 많이 다녔지만 사실 회사 특성상 그런 식으로 재택근무라 조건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는 어렵고, 대신에 이제 휴가가 나오면은 거 가서 그런 coworking space나 그런 카페 같은 데 가서 사실 여행지의 기분을 느끼면서 약간 코딩을 하는 그런 정도의 경험 하면서 약간 아 이런 것도 해볼 수 있으면 괜찮겠다. 사실은 관심은 많이 가졌고 그런 그런 말한 그런 노마드 리스트 그런 것도 막 찾아보고 아 이거 뭔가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일을 좀 하고 싶어지는 공간 혹은 이런 약간 좀 더 창의성이 발휘될 수 있는 공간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 혹은 뭐 약간 놀면서 일도 하고 싶다. 약간 그런 그런 거에 약간 좀 동경 이런 거는 항상 있었어.
근데 오빠는 회사가 뭐 대기업이라서 그런 어, 디지털 노마드나 리모트 워크 같은 걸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딱히 없긴 하지만 오빠는 회사 본사가 독일에 있으니까 그쪽으로 출장 가거나 하시는 분들은 꽤 많을 것 같은데 어때요?
어, 출장을 가서 주중 또 업무 시간에는 가서 일하는 거고, 대개는 뭐 어디 내가 자유롭게 일한다기보다는 그냥 정말 그쪽 사람들하고 그 discussion 하면서 일을 하는 거고, 내가 일단 주말이나 뭐 그 퇴근하고 나면 뭔가 하는 이런 정도의 자유인 거지.
음.
사실은 그런 약간 노마드랑은 좀 다른 훨씬 제한된 그런 거죠.
음. 그러니까 독일에 가긴 하지만 거기 오피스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디지털 노마드의 느낌은 안 난다.
응. 안 난다는 거죠. 회사가 이런 재택에 대해서 아직은 그렇게 열려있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다 라고 할 수 있죠.
음. 그건 좀 아쉽긴 하다. 그럼 노마드 하는 지역을 선택할 때 어떤 걸 기준으로 잡아, 잡아왔고 앞으로 내가 간다면은 어떤 걸 기준으로 선택을 할 것 같은지 이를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나 같은 경우는 어, 다른 케이스들로 외국에 나가서 일을 했던 경험들이 좀 있어요. 출장으로서 간 적도 있고, 아니면 출장 간 데서도 딴 데로 좀 여행차 간 적도 있고, 아니면 아예 휴가를 기획한 다음에 그 나라에서 조금 더 살아보고 싶어서 연장을 시킨 부분도 있고. 그러면 내가 선택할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이점들이 있느냐를 고민해 보면 나는 첫 번째로는 당연하게 그 공간 자체가 어, 나한테 그 국가나 공간 자체가 나한테 리프레시됨을 줘야 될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디지털 노마드를 해야 돼. 그리고 어, 어딘가 나가고 싶어. 국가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어. 근데 그때 인도를 가진 않을 거야. 델, 아, 정확히는 델리를 가지는 않을 거야. 어, 왜냐면 이유가 그쪽의 트래픽이나 아니면 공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내가 가서 리프레시 한다는 느낌이 안 들거든. 어, 반면에 이제 발리나 하와이 이런 데는 가서 공기도 좋고 내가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고 어, 서핑하고 싶으면 서핑도 할 수 있고 이런 이점이 있으니까 그런 선택을 하는 건데, 근데 최근에 하와이에 갔다 오면서 다른 생각이 하나가 더 들었어. 추가 요인이 하나가 더 들었는데 비싸면 안 돼.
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하와이, 그치, 그치.
비싸면 안 된다. 생활하는데 부담이 된다.
그나마 싼 숙소들을 일할 때는 돌아다녔었는데 싼 숙소에 갈 때마다 바퀴벌레가 이따만한 게 나오는 거야. 정말 그 아예 정말 후진 곳이 아니더라도 바퀴벌레가 안 나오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 지역을 좀 찾아다녔었고, 그런 지역이 그럼에도 아무리 싸도 한 이십만 원대는 하기 때문에 생활비가 너무 많이 들고 식비도 너무 많이 들고 하더라고.
나는 일단은 특히나 노마드 리스트를 볼 때, 어, 거기에 이제 월 예상 생활비가 이렇게 숫자로 떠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발리 우붓이나 이런 데는 한 천삼백 불 정도로 잡혀 있고, 이게 어느 기준인지는 나도 정확히 체크는 안 해봤는데 이제 대략적으로 도시별로 비교는 가능하니까 이제 어, 치앙마이는 좀 더 쌌어요.
음,
한 구백 불 정도 내외.
음.
그래서 일단 저도 그 노마드를 하려면 결국 서울에서 있는 것보다 더 비싸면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현재 살고 있는 것보다는 좀 더 싸야 된다 이런 생각은 기본적으로 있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거기 물가가 비싼 곳에서 더 높은 임금으로 취직을 한 상태도 아닌데 그거를 굳이 지출하면서 있기에는 뭐 단기적으로 약간의 리프레시라면 모르겠지만 뭐 오래 몇 달 동안 있을 거다 이러면은 좀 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일단 가격이 첫 번째. 그 다음에 어, 인터넷.
아,
인터넷이 제일 좀, 그러니까 특히나 인도에서는 좀 힘들었던 부분이 인터넷 쓰려면 무조건 폰 번호로 인증을 받고 써야 되고 이런 좀 번거로운 것들이 있어서 좀 여행자들한테는 인터넷 환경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좀 더 오픈돼 있거나 속도가 빠르거나 이러면은 그게 특히나 개발자로 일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크리티컬한 요소가 아닐까. 그 외에 이제 뭐 날씨나 뭐 환경, 뭐 기후, 뭐 아니면 대기 오염, 그다음에 뭐 바다가 있냐 이런 것들은 이제 다 개인의 선택에 따라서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건 있지 않나요? 뭔가 어, 너무 너무 놀거리가 많으면은 <laughs> 내가
음,
아,
가려는 지역에 막 놀거리가 너무 많아. 막 근처에 막 놀이공원 있고 막 뭐 카트 타는 데 있고 막 이렇게 놀 게 너무 많으면 약간 주의 집중이 잘 안 된다거나 하는 면이 있지, 있진 않나?
음,
분명히 있겠지. 근데 확실히 요것도 하나의 주제일 것 같은데 과연 디지털 노마드에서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느냐, 업무 효율이 충분히 날 수 있느냐, 그리고 그 업무 효율을 충분히 낼 수 있으려면 어떤 게 필요하나, 혹은 어떤 사람이 가야 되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
음.
옆에서 갑자기 노는 게 있어. 그러면 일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난 놀아야 돼 라고 하는 거면 사실은 그냥 휴가를 쓰고 가야지 그걸 정말 일하겠다, 나는 어떤 가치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외국에 나가는 게 맞지 않을 수도 있지.
음.
처음에 며칠 그렇게 하는 거지 사실은 나중에는 좀 뜨문뜨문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건 계속 할
계속 할 수 있어요.
어, 계속 할
수도 있나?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게 일 년이면은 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길어봤자 만약에 한 달이다. 이 정도면은 매일이 <laughs> 새로울 것 같거든요.
어,
어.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이런 그 아까 말한 치앙마이 같은 데가 그런 의미에서는 적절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그러니까 그런 어, 그 바다도 없고 뭐 물론 거기 힐링을 할 수는 있는데 막 놀만한 그런 환경은 그 발리보다는 덜 하니까 아까 말한 그런 어떤 과연 거기서 창의 창의성을 발휘하고 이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는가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왜 치앙마이가 높은 점수를 받았는지 약간 그런 측면에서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그러니까 형은 치앙마이가 점수가 좀 높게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놀 게 좀 적어서 <laughs> 어, 놀 게 좀 적기도 해서.
아, 그러니까 뭐 결과적으로 이제 productivity가 어 괜찮았다라는 그런, 물론 사실 그 기준 항목들을 자세히 본 게 아니라서 사실은 뭐 호성이가 말한 것 같이 그 비용이 제일 많이 점수를 줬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별로 의미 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
비용이 클 것 같아요. 음,
우리는 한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이고 직장이 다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과의 시차도 사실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그런 면에서 참, 참 발리가 좋은 <laughs> 곳이 아니었나
음. 한 시간밖에 안.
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동남아권이 대부분 한두 시간 내외로 차이 나니까 아주 좋은 것 같고.
음,
인도가 세 시간 반 차이 나는데 아, 이게 은근히 업무에 영향을 줘. 세 시간 반이면 뭐 세 시간 반 괜찮지 뭐. 밤에 일하면 되니까 뭐 이런 마인드였었는데 확실히 좀 차이가 있는 게 내가 어떤 일정이 있을 때 어, 그쪽에서 업무 시간이 아니면 답을 못 받는 거지.
음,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일을 하는데 점심 때까지 답을 못 받아.
음,
어, 그쪽은 아직 뭐 점심 때는 일곱 시 반 요 정도니까 일곱 시 반 맞나? 여덟 시 반.
여덟 시간.
그지? 어, 그때 되면 아직 출근을 안 했기 때문에 어, 답변을 막 던져놓으면은 그걸 못 받는 경우가 좀 있고, 또 한편으로는 반대 입장에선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만큼 일단 일이 밀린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지.
음,
음.
어, 그런 압박감들이 좀 있기도 했어.
음,
이게 하나 삐끗하면 하루가 넘어가 버리니까 어, 그게 좀 차이가 크더라고.
그렇죠.
차에 대해서 나는 디지털 노마드를 원래 한다면 내가 어디 있든 상관이 없어야 되는데 시차 때문에 업무에 영향이 간다는 게 좀 아이러니하다는 생각을 좀 했고 나도 계속 발리가 시차가 한 시간밖에 안 나서 뭐 좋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럼 나는 남미에 가서는 할 수 없잖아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그러니까 정말 내가 프리랜서라서 그냥 업무 시간에 어떤 윈도우가 겹치지 않더라도 일할 수 있었다라면은 뭐 나을 수 있겠지만 우리는 좀 더 이제 예를 들면 풀타임으로 employ 된 상태에서 돼야지 좀 더 안정적으로 nomading을 할 수 있다라는 전제로 봤을 때는 시차가 좀 크리티컬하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그것들을 전문적으로 해서 어, 재택근무를 지원하는 기업이 있잖아. 우리나라에도 뭐 로켓펀치라던가 이런 회, 어, 회사들이 있듯이 아예 디지털 노마드 자체를 좀 더 빡시게 준비를 하는 곳이 있다면 시차에 상관없이 업무 프로세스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
음.
음.
근데 어쨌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우리가 혼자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다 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시차가 뭐 문제가 되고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걸 텐데, 그러면은 그런 면에서 그럼 개발자란 개발자라는 직업이 노마드에 적합한 직업인지 정합 아니면 유리한지 아니면 유리가 유리하지 않다면 어떤 직업들이 있으며 그런 coworking space 가서 본 보면은 꼭 개발자가 많은 것도 아니잖아. 그럼 그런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주로 그런 일들을 하는지 이게 얘기를 해볼까요?
개발자보다는 약간 글 쓰는 사람들.
아, 뭔가 건 by 건으로 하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글을 쓰는 사람들, 뭔가 예를 들면 소설가라던가 아니면 뭐 블로거라던가 이런 사람들은 일단 그 이 업무 프로세스 자체가 약간 연속적이라기보다는 어떤 영감이 떠오르고 그걸 막 하는 그런 그런 집중적으로 하는 그런 게 필요한 사람들. 물론 또 혼자 일한다는 그런 측면도 훨씬 작가에 따라 다르겠지만
혼자 일하는 게 가장 큰 핵심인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작가가 그렇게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다라는 거에 근간은 내가 언제 어디서든 다른 사람과 협업 없이 내가 할 일을 할 수 있다.
그런가?
어, 그것 때문에 대표적으로 얘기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음, 그럴 수 있겠네.
하루키도 엄청 돌아다니면서 글 썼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런 건 좋은 것 같아.
그 사람은 세계 일주하시죠.
그런 사람들. 근데 약간 개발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코딩을 코딩을 주로 할 때는 사실은 큰 메리트는 뭐 많지 않을 것 같은 예감이 들고.
난 개발하는 측면에서는 내가 하는 업무에 집중할 수 있고 그 와중에 나를 건드리는 예를 들면은 흔히 말하는 내가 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누가 툭툭 쳐가지고 회의하자고 하거나 이런 경우가 없으니까 훨씬 집중하는 측면에서는 도움이 많이 된다고.
네, 아까 그런 협업, 협업이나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네, 그런 약간 노마드 하면서 제약은 시차 말고는 없었던 거.
음.
시차도 중요하다라고 했, 했잖아.
그러니까 시차가 중요하다고 말을 하니까 나도 어느 정도 시차를 고려해서 발리를 선택을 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개발 업무만 하게 된다 이러면은 어, milestone이라거나 feature를 언제 어떻게 개발한다는 거 미리 정해져 있고 뭐 일주일 앞에 이주일 앞에 정해져 있으니까 나는 그 시간만 확보해서 나의 업무를 하면 되는 거니까 굳이 협업에 있어서의 뭐 실시간으로 회의를 한다거나 이런 게 아닌 이상 별로 장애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 개발자의 업무 시간. 이게 사실 그냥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뭐 이런 시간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한번 집중했을 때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많은 일들을 하고 한번 흐트러지면 다시 집중할 때까지 십오 분, 삼십 분 이렇게 시간이 허비된다는 거. 그래서 그런 뭐 개발자의 업무 시간이 조금 다른 직군하고 좀 다를 수 있는데, 물론 다른 직군도 그런 직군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 그런 의미에서 협업이라고 하는 부분이 정해진 회의 시간이 아니라 그냥 옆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뭐 말을 걸고 어, 이런 걸 어떻게 할까 같이 얘기를 하고 하는 게 그걸 물어보는 사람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내가 집중하던 순간에 갑자기 딱 흐름 끊기면 다시 거기로 집중할 때까지 시간이 완전히 다 흐트러져 버리니까 전체적인 팀으로 봤을 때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봤을 땐 옆에 누군가 있는 게 훨씬 더 퍼포먼스 저하를 일으키기는 하지. 그래서 나도 되게 공감되는 게 나가서 있으면 딴 사람들 신경을 안 써도 되잖아. 어, 팀원들 신경도 안 써도 되고. 아까 얘기했던 거랑 비슷한 건데 혼자 일을 하게 되면 내가 혼자 집중하는 시간들을 훨씬 더 많이 가지게 되고 내가 일하는 시간 대비 더 많은 것들을 할 수는 있는 것 같아. 근데 다른 사이드로 보자면 이게 장기적으로 갈 경우에는 나 혼자 많은 것들을 혼자서 다 만들 수는 없는 거잖아. 당연히 협업이 중요한데 그 부분이 좀 어렵긴 어려운 거지. 음.